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온라인 수업 기간 동안에는 선생님이 학습지 문제를 풀어줄 거예요. 원래 선생님이 하 문제를 풀어줬었잖아요. 근데 중 문제를 풀어주면 좋겠다라는 친구들의 의견이 있어서 중 문제를 먼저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학습지 7단원 학습지 3페이지 768번부터 펴보세요. 자, 768번. 수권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수권은 지구상에 분포하는 물을 말한다. 맞죠? 수권, 물 숫자잖아요. 맞아요. 자, 2번. 바다에 있는 해수는 짠맛을 갖는다. 맞죠? 해수는 짠맛을 갖고, 그리고 육지에 있는 물. 육지에 있는 물은, 육지에 있는 물은 대부분 뭐다? 대부분 담수이다. 일부 짠맛도 있어요. 일부 짠맛 나는 호수도 있지만 대부분 짠맛이 나지 않는 담수이다. 그렇지만 해수는 무조건 짠맛이죠. 동그라미. 자, 3번. 짠맛이 나지 않는 물을 담수라고 한다. 맞습니다. 육지에 있는 물 중에서 짠맛이 나지 않는 물만 담수라고 합니다. 그 다음 4번. 육지의 물은 대부분 액체 상태로 존재한다. 맞나요? 육지의 물의 대부분은 뭐야? 자, 우리 배웠던 거 정리해 볼게요. 자, 우선 수권에 있는 물 중에서 제일 많은 게 해수죠. 해수가 거의 98% 정도 있었어요. 그죠? 기억하죠? 그 다음 많은 게 빙하. 그 다음 지하수. 그 다음 하천수와 호수. 이거 다 기억하죠? 자, 근데 육지의 물은 여기서부터 시작이에요. 그죠? 자, 육지의 물의 대부분은 빙하입니다. 빙하, 그죠? 빙하는 어떤 상태? 얼어있는 고체 상태입니다. 액체 상태 틀렸어. 그래서 답은 4번. 자, 5번. 육지의 물 중 가장 많은 양을 차지하는 것은 빙하이다. 맞죠? 동그라미. 자, 넘어갈게요. 769번. 다음 중 지구상의 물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고르면, 자, 1번. 하천수와 호수는 식수로 이용된다. 맞죠? 하천수와 호수를 정수 과정을 거치면 우리가 식수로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자, 2번. 지구상에 존재하는 물의 약 71%는 해수이다. 틀렸죠? 거의 97점 몇 퍼센트였어요. 약 98%죠. 그래서 땡. 자, 그 다음 3번. 지하수는 육지의 물 중 두 번째로 많은 양을 차지한다. 자, 육지의 물 중에 제일 많은 게 빙하. 그죠? 그 다음 지하수. 그 다음 하천수와 호수. 이렇게였습니다. 그죠? 육지의 물 중 두 번째로 많은 양을 차지한다. 맞습니다. 자, 그 다음 4번. 육지에 분포하는 물은 대부분 빙하의 형태로 존재한다. 육지에 분포하는 물 중에 제일 많은 게 빙하였죠. 그래서 얘도 동그라미. 지구상에 존재하는 물은 빙하, 해수, 이거 완전 틀렸죠. 자, 해수부터. 그 다음 빙하. 그 다음 지하수, 하천수와 호수. 이 순서죠. 그래서 땡. 그래서 틀린 거 두 개. 2번, 5번. 넘어갈게요. 770번. 다음 그림은 지구상에 존재하는 물의 분포를 나타낸 것이다. 자, A 써봅시다. A 97.47% 이거 뭐죠? 제일 많은 거 해수. 그 다음 B. B는 육지에 있는 물이죠. 육지에 있는 물. 뭐 대부분 담수이다. 자, A는 육지에 있는 물이다. 땡, 틀렸다. 얘는 해수이다. A는 해수. 자, A는 기상현상을 일으키는 주원인이다. 자, 이 부분은 우리가 안 배운 건데, 우리가 나중에 배울 내용 중에서 해수가 일으키는 기상현상이 있어요. 막 엘니뇨 현상, 라니냐 현상 이런 거를 배우는데 그것은 항상 일어나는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기상현상을 일으키는 주 원인은 아닙니다. 주 원인 X. 자, B는 해수이다. 아니죠. B는 육지에 있는 물. B는 모두 액체 상태로 존재한다. 아니죠. 고체 상태로 존재하는 빙하가 일단 대부분이고 나머지 뭐 지하수, 하천수와 호수만 액체죠. 그래서 얘도 X. 자, B에서 호수와 하천수는 수자원으로 사용할 수 있다. 맞죠? 호수, 하천수나 뭐 지하수 이런 거는 수자원으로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5번. 자, 그 다음 771번. 다음 중 지구상의 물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지표면에 약 71%가 바다로 덮여 있다. 자, 여기 71%에서 바다로 덮여 있는 거 아니네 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여기서 말하는 71%는 지금 지구상에 있는 물 중에서 71%가 아니라 지표면의 약 71%예요. 그러니까 지표면이니까 수권도 있을 테고, 그리고 우리 그 진짜 육지, 땅 이런 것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 다 합쳐서 지표면, 그러니까 물만 말하는 게 아니라 땅까지 다 합쳐서는 바다가 71%로 덮여 있는 거 맞습니다. 자, 2번. 육지의 물 중 가장 많은 것은 지하수이다. 아니죠. 육지의 물 중 가장 많은 것은 빙하입니다. 그럼 답 2번이네. 3번. 지구상의 물 중 가장 많은 것은 해수이다. 맞죠? 자, 4번. 지구상의 물 중 생활에 이용할 수 있는 물은 매우 적다. 자, 일단 생활에 이용할 수 있는 물 뭐 있어요? 일단 제일 대표적인 게 하천수와 호수죠. 얘는 0.01% 있었습니다. 엄청 적죠? 모든 전체 물 중에 0.01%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지하수까지도 이용을 할 수 있는데 지하수도 0.7%인가 뭐 8%인가 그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다 합쳐도 1%가 안 돼요. 지구상에 있는 물 중에 다 합쳐도 1%가 안 돼요. 생활에 이용할 수 있는 물은. 그래서 매우 적다. 맞죠? 그 다음 5번. 인구 증가와 산업 발달로 물의 이용량이 증가하고 있다. 맞죠? 그래서 이거 두 개 때문에 우리가 실제로 이용할 수 있는 물은 매우 적고 물의 이용량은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물을 절약을 해야 되고, 그리고 수자원을 개발을 해야 된다. 라고 우리가 배웠었습니다. 기억하죠? 자, 그 다음 772번. 자, 다음은 지구상에 존재하는 물의 분포를 나타낸 것이다. 자, A, B, C, D부터 적어야겠죠. A는 제일 많은 거, 해수, B는 육지물. 맞죠? C는 육지에 있는 물 중에서 가장 많은 빙하. 그 다음 D는 그 다음 많은 지하수. E는 0.01% 제일 적은 하천수와 호수. 자, A는 육지의 물이다. 일단 땡. 자, B가 차지하는 면적은 지표면의 약 71%에 해당된다. 이거는 해수 말하는 거죠. A가 말하는 거니까 틀렸다. 자, 이거 우리 잘 봐야 돼요. 지금 얘는 지표면의 71%고 이 97.47%는 지구상에 있는 물 중에서는 얘가 97.47%가 있지만 지표면에 몇 퍼센트 말하는 거는 우리 지금 밟고 있는 땅덩어리도 포함이에요. 땅덩어리는 수권에 포함이 안 되죠. 근데 그 땅덩어리 포함하면 이제 바다에 있는 물, 해수가 71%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 헷갈리지 않게 조심하세요.
3번. C는 주로 극지역에 분포한다. 맞죠? 빙하는 주로 북극, 남극 이런 데 있습니다. 이거 3번. 맞네. 자, D는 강수량과 관련이 있다. 잠시만. 이거 약간 답이 이상한 것 같네요. D는 강수량과 관련이 있죠? 지하수는. 얘 관련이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비가 내리게 되면 지하로 들어가게 되잖아요. 그래서 강수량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습니다. 얘도 맞아. 어, 이거 답이 이상해, 진짜. 5번 보세요. E는 바로 이용할 수 있다. 하천수와 호수 바로 이용할 수 있죠. 이거 답은 3, 4, 5번 다 될 것 같네요. 다음 773번. 우리가 쉽게 이용할 수 있는 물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주로 호수와 하천수를 이용한다. 맞죠? 주로 호수 하천수를 제일 쉽게 이용을 할 수 있어요. 자, 2번. 빙하는 녹은 물을 쉽게 이용할 수 있다. 자, 빙하는 녹은 물을 쉽게 이용을 할 수 있을까요? 빙하를 녹이기는 굉장히 어렵죠. 빙하를 녹여서 우리가 쉽게 이용을 할 수 있었을 것 같았으면 진작에 빙하를 이용을 했겠죠. 그래서 얘는 X. 자, 3번. 우리가 쉽게 이용할 수 있는 물. 이거 호수와 하천수는 수권 전체에서 0.77% 정도에 불과하다. 일단 호수 하천수가 0.01%였고 또 우리가 쉽게 이용할 수 있는 게 있었어요. 지하수였죠. 지하수가 0.7 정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맞다. 자, 해수는 짠맛이 나므로 직접 이용하기 어렵다. 그죠? 근데 최근에 뭐 기술이 생겼다 했죠. 해수의 담수화 기술이 생겼어. 근데 이것도 이용을 못하는 이유가 뭐다? 너무 비싸다. 그래서 이용을 하기가 어렵다. 일단 그래서 해수는 짠맛이 나서 직접 이용하기 어렵다. 맞습니다. 자, 5번. 하천수와 호수 외에 지하수를 개발하여 이용할 수 있다. 맞죠? 하천수와 호수가 제일 쉽게 이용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얘는 너무너무 적기 때문에 최근에는 지하수까지 개발해서 땅까지 파가지고 지하수를 개발해서 이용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맞아. 그래서 지하수의 가치가 매우 요즘 높아지고 있다라고 했죠. 자, 그러면 지하수의 가치가 왜 높아지고 있는지도 한번 살펴볼까요? 자, 먼저 첫 번째. 왜 지하수의 가치가 높아지고 있지? 일단 호수와 하천수보다 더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 2번.
가뭄이 들면 호수와 하천수는 금방 마르겠죠? 그런데 지하수는 지하에 있기 때문에 마르지 않아. 계속 이용할 수 있어. 그리고 얘는 이제 비가 오게 되면 계속 그 속으로, 지하 속으로 들어갈 거잖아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공급이 됩니다. 됐죠? 자, 그럼 774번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다음 중 지하수에 대한 설명. 자, 기역. 지하수는 땅속 지층이나 암석 사이의 빈틈에 존재한다. 맞죠? 땅속과 암석 사이 빈틈에 존재해요. 자, 니은. 가뭄이 들어 강이 마를 때 유용한 수자원으로 활용된다. 맞죠? 지하수는 마르지 않는다. 즉, 증발이 안 됩니다. 지하 속에 있으니까 증발이 안 돼서 강이 마를 때 유용한 수자원으로 활용이 됩니다. 자, 디귿. 지하수는 사용하고 나면 쉽게 마르기 때문에 잘 보존해야 된다. 아니죠. 지하수는 쉽게 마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역, 니은 3번. 자, 775번. 수자원의 이용에 대한 설명. 자, 1번. 빨래할 때 이용된다. 우리 수자원 이용하면 그냥 물이 어디에 사용되냐 그거예요. 물이 어디에 사용되냐 매우 쉬운 겁니다. 자, 1번 빨래를 할 때 이용하고, 농사 지을 때 이용하고, 보일러 용수로 이용하고, 생명유지 위해 우리가 마시고. 근데 소금을 얻는 데 이용한다? 소금을 얻는 데 이용하지는 않죠. 수자원을. 그래서 5번 땡. 자, 776번. 수자원의 이용량 증가 원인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고르라네요. 자, 1번. 기후변화. 기후변화가 우리가 수자원을 이용을 하는데 증가를 시키는 원인은 아니죠. 기후변화가. 자, 생활수준 향상. 맞죠? 생활수준이 향상되면서 우리가 공업기술도 향상되고, 농업기술도 향상되고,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 붙는 물들이 훨씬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동그라미. 자, 3번. 산업화, 산업화. 같은 맥락이죠. 산업화가 되면서 우리가 공업에 물을 더 많이 갖다 쓰게 됐어요. 자, 물의 오염. 물의 오염은 수자원의 이용량 증가 원인은 아니죠. 물의 오염은 증가 원인은 아닙니다. 그래서 일단 1번, 4번. 인구 증가. 인구가 증가해서 우리가 물을 더 많이 쓰게 됐죠. 그래서 정답은 1번, 4번. 자, 777번. 수자원의 특징과 물 부족 대책 방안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1번. 우리나라는 강수량이 여름에 집중된다.
맞는 말이죠. 우리 이번 여름에도 생각해보세요. 막 부산이나 이런 다른 지역 쪽에 침수되고 그랬죠. 여름에. 여름에는 우리가 집중호우가 있어요. 우리나라는. 그래서 강수량이 여름에 집중된다. 맞습니다. 자, 2번. 양치질을 할 때는 물을 틀어놓고 사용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물을 끄고 물을 컵에 받아놓고 써야 됩니다. 그죠? 그 다음 3번. 해수를 담수화하여 수자원을 확보한다. 이 기술을 쓰면 좋죠. 해수가 짠맛이 나니까 이것을 안 짠맛이 나는 담수로 바꿔주면 수자원을 확보할 수 있겠죠. 근데 현실적으로는 힘들긴 한데 이 기술을 쓰면 수자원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자, 4번. 생활하수를 줄여 물의 오염을 방지해야 된다. 맞죠? 생활하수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물의 오염이 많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정수를 훨씬 더 많이 해야겠죠. 그러면 매우 힘들어지기 때문에 생활하수를 줄여 물의 오염을 방지해야 됩니다. 5번. 수건에서 수자원으로 이용되는 물의 양은 매우 적다. 맞죠? 1%도 안 됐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 자, 지금 수건과 수자원 7단원에서 앞부분 내용은 매우 쉬운 내용이에요. 거의 약간 에피타이저 수준. 그래서 오늘 했던 거 다시 한번 여러분들 채점한 거 다시 살펴보면서 점검해보고 우리 다음 시간에도 수건 그 다음 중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